제가 진짜 힘들게 데려온 다크레드 친구가 손을 물려가지고 지금 얼른 병원 좀 데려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.
사실 이제 팔이 조금 떨어져 나간다라고 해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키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이 친구는 팔 한쪽은, 파충류 친구들이 아프면 진료비가 얼마나 나올까 이런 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
현재로서는
뚱 안녕하세요, 뚱파입니다. 오늘 제가 기분이 아주 침울한데 아침 매장 출근해서 개체들 한번 상태 확인하는데 비어디 합사장에서 싸움이 일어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한 마리가 조금 다쳤는데 손을 좀 많이 물렸어요. 제가 진짜 힘들게 데려온 다크레드 친구가 손을 물려가지고 지금 얼른 병원 좀 데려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하, 지금 개체 한번 상태 보면 원래 안 싸우고 진짜 잘 지내는 친구들이 싸워가지고 손 보시면 손이 좀 많이 아파요. 손이 조금 보시면 지금 물려가지고 하, 살짝 괴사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지금 살짝 골절도 있는 것 같고. 다크 괴롭히는 거 너야 누구야? 싸, 안 싸우더니 왜 이렇게 또 왜 싸우는 건지 모르겠네. 아. 일단 이 친구 데리고 병원부터 빨리 가보겠습니다. 병원 뚱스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 그래요, 얼른 가서 우리 치료 잘 받자. 아우 불쌍한 거 이거. 네, 병원 도착했습니다. 우리 다크 얼른 치료받아야지. 음, 어, 치료받고 났으면 좋겠네.
일단은 손끝이 이제 검게 변하는 거는 이제 괴사가 되는 것들이고요. 일단 현재는 한 이, 삼 일 정도 지나봐야 정확히 알 수는 있을 텐데 더 괴사가 더 진행되지 않도록 항생제는 먹여야 될 것 같아요.
네.
먹이고 이게 자연적으로 떨어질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 여기 붙어서 달랑달랑 할 수 있거든요.
아, 네네.
이제 이 상태에서는 그냥 가만히 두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사실 이제 팔이 조금 떨어져 나간다라고 해도 생명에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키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이 친구는 팔 한쪽은,
현재로서는 어, 못 쓸 것 같아요. 네, 못 쓸 것 같고, 근데 그나마 지금 엄지 쪽이랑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서는 어느 정도 혈행이 남아있는 것 같거든요.
네. 네. 네네.
근데 이제 특히 네 번째 같은 경우에서는 혈행 흐름 장애가 생겨가지고 아마 저기는 아마 썩을 것 같아요.
아, 그렇구나.
네. 그래서 이게 더 번지지만 않게 해주시는 게 지금은 최선일 것 같아요.
아, 무릎. 어. 얘네 원래 엄청 잘 지냈거든요.
네.
그냥 애들이라.
일 년에 한두 번 딱 사고 난다라고 하는데 진짜 그래요.
아, 진짜.
일 년에 정말 딱 한두 번 사고 나요.
아우, 미치겠네.
네. 어쩔 수가 없긴 한데 사실 이제 일 년에 한두 번.
아, 그래요? 아, 정말요?
네, 진짜 일 년에 한두 번 일어나요.
저희가 그 혹시 싸울까봐 밥도 꺼내서 한 마리 한 마리씩 따로 줬거든요.
네. 네.
왜냐면 같이 주면 서로 먹이 다툼하니까. 그래서 문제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같이 있는지 한 거의 한 달 정도 됐거든요. 다 저기 <laughs> 진짜
맞아요. 그러니까 진, 진짜 운 없는 경우예요. 그러니까 얘네들은 서로 잘 안 무니까.
진짜.
공격성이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, 얘네들.
그러면 괴사될 때 일단 냅두는 게 제일 뭐...
네, 현재로서는 이제 계속 건드리는 건 좋지는 않고요.
아, 네네.
일단 혹시나 나중에 뭐 진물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저기가 나중에 부푸는 경우도 있어요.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제거해야죠.
네. 아. 어, 그래도 잘 도착해서 아이들 치료 받고 나왔습니다. 음, 파충류 친구들이 아프면 진료비가 얼마나 나올까 이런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대전에 있는 동물병원인데 어, 제가 자주 애용하는 동물병원이에요. 애들 가끔씩 아플 때마다 데리고 와서 치료받고 하는 병원인데, 진료비는 뭐 개체당 만원, 만천원 이 정도 받고 있고요. 제로 친구, 다크 친구 이제 일주일 동안 먹을 항생제 이런 거 처방받아서 일주일치 이만 원 이렇게 발생됐네요. 그래서 두 마리 해서 육만 사천 원 이렇게 나왔고, 한 마리가 가볍게 아프고 막 그래가지고 데리고 오신다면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비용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손을 그래도 조금 세게 물려서 괴사할 가능성도 아까 높다고 말씀하셨는데 너무 걱정되네요. 어, 원래 안 싸우는 개체들인데 갑자기 싸워가지고 지금 가슴이 너무 아픈데, 일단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 데리고 샵으로 돌아가서 빨리 약 먹이고 케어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지금 샵에 도착했는데요. 비어디 친구들 빨리 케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생제 좀 먹이고 좀 쉬게 해줘야지 그래도 빨리 날 것 같아요. 팔이 많이 다쳤어요, 제로도. 아마 괴사할 거라고 하는데 그래도 더 퍼지지만 않으면 그나마 괜찮다고 해서. 우리 다크도 음, 음, 누가 그랬어? 도대체 누가 그런 거야? 어, 개체들한테 항생제 좀 줘볼 건데 불그스름한 게 살짝 딸기 맛 날 것 같은데 맛있는 냄새 나네요. 벌레다.
확대다.
하나 먹었다, 하나 먹었다. 옳지, 잘 먹네. 옳지, 잘 먹네. 조금만 더 먹자. 먹다 조금 이따 더 먹고. 우리 다크 빨리 해서 빨리 먹고 빨리 낳자. 조금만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. 조금만 더 먹자. 조금만. 한 입만. 딱 한 입. 살짝만 벌려줘. 살짝만. 아, 싫어. 싫어도 날라면 먹어야 돼.
꿀꺽 꿀꺽 꿀꺽. 전 항생제는 이런 식으로 먹이면 됩니다. 지금 애들 안 먹어가지고 조금 있다가 다시 보도록 할 건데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컸으면 좋겠네요. 이 팔이 좀 다친 거는 어쩔 수 없고 앞으로 관리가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앞으로 간간히 우리 다크랑 제로 친구 케어하는 것도 간간히 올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뚱바.